할렐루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은혜를 내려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나의 네 가지 중한 벌, 곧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전염병을 예루살렘에 함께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중에서 끊으리니 그 해가 더욱 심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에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심판이 더 이상 되돌릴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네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유다 백성을 굶주림으로, 사나운 짐승으로, 칼로, 또 전염병으로 심판하시는데 그곳에 노아, 다니엘, 욥이 있다 할지라도 심판은 절대 취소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세 명도 자기의 생명만 건질 뿐 자기의 자녀는 구하지 못합니다. 안타깝게 의인은 한 명도 없고 온통 죄로 물든 예루살렘과 유다는 심판 외에는 어떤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에스겔은 의인으로 노아, 다니엘, 욥을 언급합니다. 노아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욥은 욥기 일 장 팔 절에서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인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다니엘은 히브리어로 다니엘인데요. 히브리어의 자음 표기에 예언자 다니엘과는 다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하고는 다른 인물로 해석됩니다. 학자들은 저자가 그 시대의 문헌 가운데 의로운 통치자를 등장시켰다고 봅니다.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게 된다는 앞에 나오는 본문을 적용하면 예루살렘의 멸망으로부터 살아남은 자들은 의인이 됩니다. 그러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결과에 근거해서 행위나 의로움을 평가하려는 유다 백성들의 잘못된 생각을 다시 수정해 주십니다. 에스겔을 포함해 바벨론으로 먼저 일 차로 끌려온 자들이 나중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해서 끌려온 이 차 포로들의 불의한 행동과 어, 자신들을 보게 될 것인데요. 그 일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주민들 가운데 일부가 남아 바벨론으로 끌려오겠지만 그들이 의인이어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의도가 있으셔서 이들의 생명을 빼앗지 않고 바벨론으로 넘기신 것입니다. 너희가 포로로 끌려온 것은 저주가 아니다. 그러나 너희가 계속 죄 가운데 거하면 이제는 심판을 받게 된다. 포로로 끌려온 너희들을 먼저 깨닫게 하려는 것이다. 바벨론 포로를 통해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숨은 의도가 있으셨던 것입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셨다는 칭의 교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로마서 삼 장 십 절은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노아나 욥이나 그가 의인이라고 한 것은 그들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자격 있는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셨기 때문에 의인인 것입니다. 칭의에 대해서 이 짧은 새벽에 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칭의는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할 수 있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죄를 범한 인간과 죄인 인간을 의롭게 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칭의 교리는 설명합니다. 책에서 읽은 내용 중에 칭의에 관한 내용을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어, 이 칭의 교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칭의에서 믿음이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불완전한 믿음이 아니라 죄인인 인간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다. 여전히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겠냐는 의심과 불안을 넘어 하나님 자녀로서 새로운 존재의 가능성을 주시는 분에 대한 믿음을 가능하게 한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우리를 아무리 낙담시키더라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 속에서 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을 칭의는 선사해 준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대리 구원은 없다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저절로 내 자녀와 가족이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의인 세 사람도 자기 의로 생명만 구할 뿐 자녀의 생명은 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회개하지 않고 구원을 받을 길은 없습니다. 의인의 운명과 악인의 운명은 마지막에 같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에 의인은 구원과 생명이, 악인에게는 멸망과 죽음이 주어집니다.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감격으로 사는 사람입니까? 나는 가정과 믿지 않는 이웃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질문 앞에 곰곰이 생각하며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죄인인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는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을 약속받은 사람은 삶과 행동으로 거룩함을 드러냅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길 바랍니다. 또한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드러내시길 바랍니다. 한 시간 기도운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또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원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가정과 이웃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 또한 선교사님을 위해 눈물로 씨를 뿌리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은혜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삶 속에서 누리며 또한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구원의 기쁨을, 그 구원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나의 삶의 자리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이 절대 헛되지 않음을 우리의 기도를 통해 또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